안녕하십니까. 에이스병원의 정재원 원장입니다. 오늘은 스키 손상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며칠 전에 소아과 선생님인데 카빙 스키를 타다가 다쳐서 부러지신 분도 있고, 그리고 기사에 보면 안타깝게도 스키 타다가 돌아가신 그런 기사가 좀 나서 제가 알고 있는 그런 스키에 관한 지식을 한번 좀 유튜브에 오늘 찍어 보려고 합니다. 겨울철에 아무래도 스키가 좀 재미있지만은 이런 스키에 관한 손상들이 좀 많기 때문에 아주 조심해서 타야 될 것 같아요. 현대적인 스키, 스키화, 그리고 바인딩이라는 게 있죠. 스키화와 스키에 묶여있는 그 뒤축 개발로 과거에 이제 많이 반발하던 경골 간부골절이나 혹은 족관절, 발목 골절 손상은 1970년대에 이르러서 한 90%까지 감소했습니다. 그렇지만 한 1980년대 들어가지고 이 무릎에 여기 보시면 이제 전방십자인대가 주로 많이 파열돼서 오는데 이런 심한 슬관절 손상이 한 3배 정도 가까이 증가됐습니다. 그래서 이 장비의 개발에도 불구하고 전방십자인대 손상을 줄이지 못하고 있다, 이런 얘기입니다. 또 다른 양상은 뭐냐면 1990년대 들어와서 이 스노보드, 여러분들이 젊으신 분들은 스노보드를 많이 선호하게 되시잖아요. 이 스키에 비해서 슬관절과 하지 손상이 적은 대신에 바로 넘어지니까 이 요골골절을 포함해서 상지의 손상이 많이 늘고 있는 추세입니다. 최근에 스키 디자인을 완전히 엣지로 타는 거 있죠. 카빙 스키라 그럽니다. 이게 이제 전통 스키에 비해서 상급자에게는 전방십자인대 단독 손상을 아주 위험성을 더 증가시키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. 대신 요거는 이제 초급자에게는 발목 손상이 위험성이 좀 높죠. 지금 우리는 스키화가 이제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잖아요. 그래서 1960년대에 미국에서 이게 이제 옛날 스키화를 플라스틱으로 이렇게 또 고정해 있고, 그것을 이제 바인딩을 이제 개발시켜 가지고 이렇게 자꾸 이탈시키는 이런 거를 많이 이렇게 개발했거든요. 그래서 1970년대에 보면 이 회사들이 표준화 작업을 이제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 어느 정도의 강도를 이렇게 실험을 해서 다치지 않게, 그리고 또 너무 헐겁게 벗겨지면 또 이게 또 안 되니까 그런 표준화 작업이 많이 시작돼 가지고 지금 현재 스키를 우리가 이렇게 잘 이렇게 탈 수 있게 실제적으로 이제 행해지게 된 거죠.
그러면 스키 손상이 일어나는 기전을 이 모델을 통해서 네 가지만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발이 이렇게 바깥쪽으로 돌아가는 기전이 있거든요. 이렇게 다리가 이렇게 안쪽으로 꺾이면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기전이, 왜냐하면 여기 앞에 이렇게 탁 눈에 박히게 되면 몸은 계속 앞으로 나가고 이 경골이 이렇게 바깥쪽으로 돌아가면서 이렇게 외반력을 가지면서 요 내측 측부인대하고 전방 십자인대가 파열되는 그런 기전이 좀 있을 수 있는 것을 이제 분석을 했었고, 두 번째는 무릎이 과신전되면서 무릎이 안쪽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십자인대가 손상이 좀 있을 수 있습니다. 근데 제일 많은 거는 여러분 유령발 기전이라는데, 아, 유령발이면 엄청 무서운 거 아니냐 이렇게 됐는데, 이게 지금 현재는 제일 유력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알파인 스키로 인해서 주로 많이 이제 전방 십자인대가 파열되는 기전인데요. 이 문제가 되는 거는 마치 스키 이렇게 보면 길잖아요. 이것은 발을 마치 뒤쪽으로 연장시켜 놓은 것 같아. 발은 없지만은 유령발이 있는 것 같아. 이렇게 해서 주로 붙여진 이름이고, 스키어들이 대부분 중심을 잃고 산 위에 이렇게 팔을 딛고 넘어지는데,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이게 고관절도 굴곡되고 무릎도 완전히 이렇게 굴곡된 상태로 이렇게 넘어지게 되죠. 대부분 안 넘어지려고 하니까, 뒤쪽으로 넘어지려니까. 그래서 다리가 돌아가면서 그리고 굴곡되면서 내회전되면 지금 어떻게 돼요? 이게 굴곡되면서 내회전되면 요 십자인대가 이제 늘어나게 되는 거죠. 이렇게 이게 굴곡되면서 이렇게 되니까 얘가 늘어나면서 뚝 끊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슬관절에 갑작스러운 내회전이 이제 가해지면서 전방 십자인대 손상이 주로 일어나게 됩니다. 마지막으로는 이제 스키화 기전이라는 게 있습니다. 이 점프 후에 이 착지 과정에서 산 위쪽에 스키의 꼬리가 먼저 설면에 이렇게 닿을 때 발생하는 기전인데요. 뒤쪽에 이렇게 먼저 닿죠. 그러면 이 자유형 스키에서는 주로 일어나는데 일반 스키에서는 잘 안 일어나요. 그래서 스키어가 뒤쪽으로 이렇게 중심을 이면서 상체가 뒤로 젖혀지고 이 슬관절이 이렇게 신전되면서 이 전방십자인대가 파열되는 그런 기전이 바로 스키화 기전이라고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. 이제 잘 안 다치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. 그래서 스키는 이제 근력이나 근지구력 그리고 심폐기능 이런 것들이 매우 골고루 요구되는 운동이죠. 늦은 시간에 부상이 가장 높다고 합니다. 왜냐하면 이 근육의 피로가 스키 손상에 중요한 영향으로 미치는 것으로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. 그래서 스키어들은 만약에 한다 그러면 평소에 이제 근육 운동으로 몸을 좀 준비하면 근육의 피로도가 훨씬 좀 낮을 거고요. 경미한 근육 손상을 피하는 데도 좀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